그죠? 수박 농사는 음보로비란. 야, 음보로비란 수박 최고야. 지금도 하고 있어요. 지금도 계속. 그때 그거 한다고 피봇 시스템이라 그러죠. 양파를 쫙 벌려가지고 왼쪽에 220m, 오른쪽에 220m, 총 440m예요. 한번 가면 그걸로 물 주거든요. 그때는 제가 정부 요원들하고 좀 친했어요. 친해가지고 정부 그 대통령실을 뭐 거의 세네갈 대사님보다 제가 더 많이 왔다 갔다 했거든요. 대통령실에 가서 우리 음보로비란에 그거 하나 꼭 좀 설치해 달라고, 그 7억 정도밖에 안 하는데 7억을 좀 지원해 달라고 3년을 졸랐어요. 그래서 결국은 승낙을 얻어내고 그 피봇 시스템을 깔았어요. 최초로 했는 게 수박이었거든요. 그래서 수박이 막 너무 대박을 쳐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고, 그때 이후로 음보로비란 수박 농사 계속 짓고 있어요.
지금 이 피봇 시스템을 저희들이 도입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엄청나다. 여기 워낙 바람이 세가지고 사막 모래 폭풍이 세서 한 번씩 고장이 잘 나요. 가까이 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이제 시작점인데요. 지금 피봇 연결해서 저기 첫 번째 바퀴 있는 곳, 여기까지가 53m입니다. 이게 지금 4개거든요. 그래서 총 길이가, 물 줄 수 있는 총 길이가 220m입니다. 220m를 한꺼번에 저희들이 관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. 오, 잘 나온다. 자, 여기서 지금 물 나오는 게 뭐야? 아, 시끄러워, 씨. 아, 네, 네, 사방으로 돌면서 회전하면서 지금 관수를 하고 있습니다. 좋다, 잘 나온다. 아, 시끄러워! 빨리 가야 돼. 피봇 바퀴 자국이 있죠? 이 바퀴 자국을 따라서 이렇게 점점 점점 움직이면서 물을 주는 그런 관개 시스템이 되겠습니다. 이 시스템 설치에 모든 거 다 포함해서 우리 돈으로 약 한 7억 정도가 들었어요. 7억 정도가. 물론 이게 저희들은 새마을은 돈이 없기 때문에 새마을 돈으로 하지는 않았습니다. 제가 이 정부에 요청을 해서 이 시스템을 도입하자 해가지고 세네갈 정부 돈으로 이걸 지금 했고, 우리 새마을은 그럼 뭐 하느냐? 여기에 이제 재배 기술, 그 다음에 재배하는 그 방법, 그리고 뭐 어떤 작물을 재배해야 되는지, 어떻게 재배해야 되는지, 어느 시즌에 재배해야 되는지, 뭐 그런 것을 저희들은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는 저희들이 줬고, 천천히 천천히 지금 바퀴가 움직이고 있죠. 야, 너무 천천히 움직여서 움직이는 것 같지가 않구나. 예, 물을 충분히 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자동적으로 바퀴가 지금